자, 첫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진짜 맞는 말입니다. 쥐뿔도 모은 것도 없고 현실은 시궁창 인생인데 폰은 아이폰 최신형 쓰고 여행 다니고 보면 개출도 껴있습니다. 허세가 만연합니다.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이렇게 살진 않겠지만 요즘 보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좀 열심히 돈을 모아서 미래를 준비한 분들이 좀 적어진 것 같아요. 좀 많이 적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일을 하고 열심히 사는데 제대로 열심히 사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돈은 벌되 자꾸 그냥 이제 하고 싶은 거 하고 살겠다는 마인드로 좀 저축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여기 계신 분들은 열심히 살고 저축하는 분들이 많겠지만 내가 열심히 살고 저축한다고 남들도 다 똑같이 산다, 이건 절대 아니죠. 물론 저축하는 거 많이 힘들고 저축을 해봤자 엄청나게 큰 돈을 모으는 것도 사실 힘들어요. 근데 제가 매번 얘기할 때마다 썰 풀 때마다 마르고 닳도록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저축의 중요성을 왜 자꾸 강조하냐면, 아니 여러분 집 잘 삽니까? 아니면 부모님한테 물려받을 거 있나요? 솔직히 말해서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미래를 도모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돈을 모으는 거 말고는 없지 않나요? 그럼 어떻게 모을 겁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돈 버는 거 지금 다닌 직장이 전부지 않습니까? 다른 소득이 있습니까? 땅이 많아가지고 월세 수익 나옵니까? 그런 거 없잖아요. 일반 사람이 벌 수 있는 소득은 그냥 직장 내에 버는 돈 거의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 버는 돈이라도 제대로 관리 못하면 난 내 미래가 없다는 거예요. 나이 먹어서 미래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생각 있는 사람이라면 어떤 식으로든 돈을 모아야겠죠. 돈 모으는 거 힘들어요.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힘들어. 왜냐? 안 써야 되거든요. 안 써야 됩니다. 적게 써야 되고 필요한 것만 사야 돼. 근데 요즘 사회에서 안 쓰고 딱 필요한 것만 사고 사는 건 정말 힘들어. 왜냐? 사람이라는 게 하고 싶은 게 많거든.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하고 싶은 걸 통제 못한단 말이야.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남들이 하는 거, 남들이 가지고 있는 거, 남들이 의뢰하고 있는 것들을 자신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요즘에 그런 것들 통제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남들도 하는데 나는 왜 못해? 아, 남도 어디 갔다 왔는데 나는 왜 가면 안 돼? 남들 좋은 거 저거 쓰고 있는데 나는 왜 쓰면 안 돼?
라면서 뭔가 소비를 합리화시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버는 건 많지 않은데 씀씀이를 통제하지 못해가지고 돈을 모으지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엄청나게 거금을 쓰는 게 아니야. 근데 이제 뭐 남들 가지고 있는 뭐 아이폰 신형 가지고 있어야 되고, 뭐 남들 가지고 있는 뭐 운동화 같은 것도 사야 되고, 뭐 남들 하고 있는 골프 한번 쳐봐야 되고, 남들 하고 있는 뭐 이제 게임도 한번 해봐야 되고, 다 해봐야 돼 이거. 다 해봐야 돼. 그러니까 오히려 요즘 사람들이 보면 남들 하는 거에 더 열중하는 것 같아요. 더 많이 열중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같이 꼬꾸라지는 것 같아요. 같이. 그러다 보니까 다 같이 돈을 못 모아. 돈을 못 모아요. 아니, 상식적으로 우리가 직장을 다니는데 돈을 모으지 못한다면 이것만으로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나이는 모아가는데 대책 있습니까? 나이 먹고 돈 없으면 뭐 나라에서 구제해 준대요? 점점 가면 갈수록 나라의 복지 운영이 힘들어지고 나이 먹어서 돈 없는 사람들이 힘들게 사는 거, 여러분 이거 남 얘기가 아닐 텐데. 우리 늙습니다. 뭐 젊은 시절 평생 갈 것 같아요? 평생 안 갑니다. 시간 빨리 갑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나이 먹어서 어떻습니까? 시간이 빨리 가는 것을 체감하지 않습니까? 늙으면 어떻게 해요? 늙으면 직장에서 버틸 수 있습니까? 물론 버틸 만큼 버텨야겠지만 점점 버티기 힘들죠. 그럼 언젠가는 우리도 일을 못하게 된 순간이 옵니다. 그럼 가지고 있는 돈 가지고 생활해야 돼. 가지고 있는 돈이나 아니면 이제 뭐 자산, 그리고 뭐 연금 이런 걸 생활해야 되는데 준비 다 돼 있습니까? 뭐 하나 제대로 된 것도 없잖아. 오죽하면 그런 말 하잖아요. 뭐 국민연금 내는 거 아깝다고 이거 안 내면 안 되겠냐. 그 말을 왜 하는지 아세요? 내가 지금 모이는 게 없기 때문에. 내가 돈이 쪼들리니까. 그래서 매달 나가는 국민연금이 아깝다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지금 이 와중에도 본인의 어떤 허세를 줄이지 못한 사람들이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가장 부끄러운 게 뭐냐 하면 없이 사는 게 부끄러운 게 아니야. 내가 버는 게 적으니까 좀 없이 살겠다. 뭐 좀 적게 쓰겠다. 이런 게 부끄러운 게 아니야. 이거는 현명한 겁니다. 오히려 부끄러운 건 그런 겁니다. 자신이 별로 가진 게 없는데 남한테 꿀리기 싫어서, 남한테 인정받기 싫어서, 아, 인정받기 싫은 게 아니라 인정받고 싶어서 어떻게든 무리해서, 예, 자기가 버는 돈을 다 땡겨 써가지고 이제 모으는 거 없이 그렇게 뭔가 연명하게 사는 거. 이게 제일 부끄러운 겁니다. 근데 이렇게 뭔가 부끄럽게 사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분명히 그분들 지금부터 곡소리 낼 겁니다. 아, 내가 왜 이러고 살았을까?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벌어도 못 모은 사람은 짜잘한 소비나 할부 쓰고 남은 돈마저 다 소진한 사람이죠. 할부의 늪에서 빠져나왔으면 정신 차려야 하는데 할부에 익숙한 사람은 또 할부의 늪에 빠집니다. 대표적으로 휴대폰, 자동차, 명품이죠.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예, 맞는 말입니다. 돈을 벌어도 못 모은 사람들. 예, 못 모은 사람들 많아요. 여러분 있잖아요. 누구나 돈을 번다고 다 저축을 하는 게 아니에요. 저축하는 사람 합니다. 요즘에. 안 하는 사람 안 해요. 요즘에 그런 마인드 가진 사람들이 많아. 나 같은 사람이 돈을 모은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는 거야? 나 같은 사람이 열심히 산다고 뭐 그렇게 부자가 된다고. 나 같은 사람이 뭐 돈 모은다고 집도 못 사잖아. 어차피 이번 생에 결혼은 글렀는데 좀 쓰고 살면 안 돼? 뭐 젊은 시절 평생 가는 것도 아니고 내가 젊은 시절 누리고 살겠다는데 이게 뭐가 잘못된 거야? 이딴 마인드 가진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은 내가 버는 돈이 뭐 많지 않더라도 미래를 위해서 좀 모으겠다는 생각보다는 아, 뭐하러 모아. 어차피 뭐 나이 먹으면 어떻게 되겠지라는 마인드로 돈을 써버립니다. 그래서 소비로 가죠, 이게. 안 사도 되는 거 사버리고, 안 바꿔도 되는 거 바꿔버리고. 막상 겉으로 봤을 때는 문제가 없는 것 같이 보여도 속 알맹이는 굉장히 문제가 많아요. 할부의 늪에서 빠져나왔으면 정신 차려야 하는데 할부에 익숙한 사람은 또 할부의 늪에 빠집니다. 예, 맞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할부를 굉장히 좋아해요. 대출을 좋아합니다. 할부도 대출입니다, 여러분. 말을 바꾼 겁니다, 여러분. 예. 똑같습니다. 아니, 생각해요. 할부가 뭐예요? 내가 지금 가진 돈이 없으니까 이제 몇 개월 단위 나눠가지고 돈을 내는 거잖아. 근데 할부 이자가 안 붙습니까? 이자가 안 붙는 할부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다 붙죠. 하다못해 스마트폰도 할부 약정으로 구매하면 이자가 붙습니다. 이거 몰라서 그렇지. 이자 다 붙습니다. 아니, 생각해봐. 기업 입장에서 돈 남겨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남겨먹으려 파는 건데 그럼 남겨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자를 남겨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기업이 공짜로 장사하는 거 봤습니까? 그런 거 절대 안 하죠. 왜냐? 기업은 철저한 이윤 집단이니까. 돈 안 나온 사람은 절대 건드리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할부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자동차도 할부, 뭐 에어컨도 할부, 냉장고도 할부, 스마트폰도 할부. 근데 할부를 왜 하겠습니까? 내가 돈이 많으면 좀 모아놓은 돈이 좀 있으면 할부를 안 하겠죠. 근데 모아놓은 돈은 없는데 저 가지고 싶어. 그러면 산단 말이죠, 할부로. 근데 할부로 매달 따박따박 돈이 나가는데 그 사람은 돈을 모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주변에 할부 좋아하는 사람들 중에 돈 모은 사람 봤습니까? 저 못 봤습니다. 제가 예전에 직장 다닐 때 이렇게 사는 분이 있었어요. 남자분인데.
제가 다녔던 직장이 월급이 많지 않았거든요. 많지 않았는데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이었어. 뭐냐, 월급 받잖아요. 월급 받으면 월급의 절반이 자동이체로 빠져요. 네, 자동이체 빠집니다. 이게 무슨 적금 이런 게 아니에요. 적금 해놔는 거에 자동으로 이렇게 딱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카드사에 빠져나가는 거야. 그래서 저한테 보여주더라고요. 한 몇 시간 만에 월급의 반이 빠져나가는 거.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만큼 돈 관리 못하는 사람이에요. 예. 웃긴 게 뭐냐 하면 그 사람이 폰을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남자분인데. 폰을 6개월 쓰다가 바꿔버린 거야, 이게. 그 신형 폰인데. 멀쩡한데. 쓸 만큼 썼다고 바꿔버린 거야, 6개월 만에. 그래서 저보고 자기가 썼던 폰 살 생각 없냐고. 그때 저 폰 뭐 썼지? 그때 폰, 그 보급형 썼습니다. 그 갤럭시 A7 2016이라고, 그 당시에는 나쁘지 않은 폰이었는데 그거 썼거든요. 저한테 하는 말이 이 폰 줘도 안 한다고. 자기 폰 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 안 산다고 했거든요. 그래놓고 또 그 사람이 얼마 있다가 돈이 쪼들리니까 퇴사를 해버렸습니다. 퇴사를 하고 나서, 퇴사 직전에 또 차를 구입했어. 중형 세단을 구입했습니다. 풀할부로. 여기저기 카드사에 돈 나갈 때가 많고 할부금도 나가는데 차도 풀할부로 구입한 거야. 아무튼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여러분. 예. 그런 사람은 돈을 못 모으겠죠. 아마 지금도 돈을 못 모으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게. 예. 저도 그런 사람 실제로 본 적이 있거든요, 여러분. 내피셜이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그런 사람들은 좀 내구조가 다르더라고요. 뭐냐 하면 그런 사람들은 우리 같은 사람 백날 천날 돈 모아봐야 안 된다. 차라리 로또 한번 걸리는 게 낫다. 맨날 이런 말을 달고 삽니다. 아, 뭐하러 돈을 깨작깨작 악착같이 모으냐. 나한테 하는 말이. 어차피 젊은 시절 이미 지나가고 있는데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아야지. 어차피 이 같은 서민들 뭐 돈 모은다 누가 알아주냐. 맨날 이런 말을 저한테 막 세뇌하듯이 하는 말이었어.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분 아직도 돈 때문에 힘들겠죠. 왜냐하면 돈 때문에 항상 스트레스 많이 받는 사람이더라고. 돈 나갈 때가 많으니까. 그런데도 돈을 모을 생각을 안 하더라고. 그러니까 안타깝더라고요. 아무튼 여러분 그렇게 사시면 안 돼요. 예, 그렇게 사시면 안 됩니다. 사는 게 아무리 힘들고 뭐 돈 모으는 게 힘들더라도 돈 어떻게 모으셔야 돼. 저는 여러분들이 나이 먹고 돈 없어가지고 남한테 아쉬운 소리하고 고생하는 거 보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남들 뭐 좋은 차 굴린다고 좋은 스마트폰 쓴다고 그게 현혹당하지 마시고, 아, 나는 저렇게 살면 안 되겠다. 난 저렇게 뭐 할부로 아무 생각 없이 구입해서 돈 나가게 만들고 돈 못 모으고 힘들게 살지 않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이 버는 돈 잘 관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첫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